먼저 기존 검찰청을 폐지하고 기소와 공소 유지에 충실한 공소청을 신설합니다. 검사의 수사권 역시 모두 폐지되고 수사권은 중대범죄수사청으로 이관되며 공소청 검사는 수사의 적법성 통제, 공소제기, 공소유지만을 담당합니다. 조직구조도 개편합니다. 그간 법원의 심급제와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던 대검, 고검, 지검, 지청의 구조를 본청, 지방청, 지청으로 간소화하고 명칭을 검사장이 아닌 지방공소청장으로 칭하는 등 검사의 지위를 행정부 소속 공무원과 동일하게 하고 검사는 법관, 법관과 동격이 아님을 분명히 합니다. 아울러 기존 검사징계법 등 관련 법령을 모두 폐지하고 행정부 공무원과 동일하게 국가공무원법에 따라 규율합니다. 기소권에 대한 시민의 통제를 강화하고 사건 관계인들의 권리가 침해되지 않도록 공소청에 기소심의위원회도 설치합니다. 신설될 기소심의위원회는 기소 편의주의에 대한 강력한 견제, 통제 장치가 될 것입니다. 또한 항고제도를 전면적으로 개편하여 재항고제도를 폐지하고 그러나 재정신청 제도를 실질화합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 제정되어 시행되어 온 현행 검찰 제도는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형사사법체계는 다시 설계될 것입니다. 신설될 공소청이 형사사법개혁의 중심기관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